네, 우선 여러분의 소중한 저녁 시간을 빼서 죄송합니다. 지금 긴 수업으로 힘드실 텐데 간략하게 도움이 될까 해서 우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작년에 시험 때 273.5점을 받고 이제 조촐한 어떤 약대에 합격을 해서 이렇게 찾아올 자격을 얻게 되었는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우선 생물 수업이니까 제가 생물을 제가 삼수생이에요, 우선. 그래서 저도 못했고, 그래서 어떤 도움이 될까 해서 왔고, 재수까지만 해도 생물을 되게 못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재작년인데, 재작년 재수까지만 해도 퍼센트로는 72%를 맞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총점이 그래도 엄청 나쁘지 않게 62점이었는데, 대학을 이제 둘 다 낙방을 하고 이제 좀 고민을 했어요. 좀 이제 생물이 너무 문제니까. 그래서 엠디엔피를 선택했는데, 처음엔 이준 선생님을 모르고 왔다가 제가 또 매력에 빠지게 됐죠. 그래서 올해는 3개를 틀려서 97.5%를 맞았고, 이제 반영 비율이 아무래도 생물이 높다 보니까 환산을 했을 때 적어도 이렇게 깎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도움이 됐던 선생님의 방법은 전체적으로는 만약에 어떤 문제를 해석해야 되는 유형이 있고, 만약에 그냥 암기 유형이 있는데, 해석하는 문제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어떤 조작변인, 종속변인만 있으면 한 7, 8월 정도에는 이제 그런 문제는 안 무섭게 돼요. 그냥 아싸리 얘네만 많이 나와라 이렇게 마음이 변하게 되고, 오히려 이제 암기에서 이제 지치니까 오히려 그 부분에서 조금 조금 뚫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해석하는 문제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조작, 종속을 계속 반복하실 거니까 그런 거 계속 연습하시고, 선생님이 이제 수업하시기 전에 미리 이제 뒤에 문제를 한 번씩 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론 문제도 뒤에 아마 문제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문제도 풀고, 나름대로 데이터가 이렇게 많아도 필요한 게가 다 필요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겁이 많았을 때는 이제 해석하는데 좀 오히려 겁을 내고 어디를 좀 써야 되는지 몰랐는데, 조작 종속으로 나름대로 좀 정리해서 한 몇 번을 하다 보니까 그런 말들을 일일이 다 안 써도 되고 그냥 필요한 데이터를 써서 빠르게 이렇게 해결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암기형은 올해도 좀 나왔는데 벌써 말이 긴가요? <laughs> 그래서 암기형은 다 이렇게 외워야죠. 선생님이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빈 종이에 써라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게 좀 왜 좋냐면 만약에 저는 어떻게 했냐면 나중에 동물 생리학 쪽 가면 아무래도 암기할 게 좀 있어요. 어떤 식물, 식생분지 가서 좀 암기할 게 좀 있고, 동물 생리학은 처음 선생님이 했던 그 말을 한번 되새기면서 했어요. 빈 종이에 쓰고 좀 특징이 있는데 처음에는 해부학 쪽을 먼저 해요. 좀 그게 처음에 좀 이런 것까지 가리게 돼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도 계속 그 반복을 하다 보면 좀 이게 또 눈에 익어요. 그러면은 또 좀 괜찮아요. 또 그냥 좀 괜찮으면 또 익숙하게 되면 어떤 생각이 좀 드냐면, 아, 약간 나만의 무기가 좀 생겼구나. 아, 이게 이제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어떤 처음에는 거부감이 있어도 하실 때만큼은 이렇게 칠판을 보지만 안 보는 사람도 꽤 있는데 그 부분 나오면 그래도 한번 이렇게 눈에 한번 익혀두세요. 공부는 안 하더라도 계속 계속 익히다 보면 그 부분 이제 낯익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해부학부터 이렇게 천천히 정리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뚫리는 곳이 있겠죠. 그 부분을 이제 계속 계속 여기 안 적었네 이런, 사실 처음에 많이 뚫렸다가 뚫리는 부분이 좀 적어질 거예요. 그리고 제일 좀 열받는 게 뭐냐면, 아, 이전에는 그걸 한 거 다 빼곡하게 적었는데 한 달 지나면 또 그걸 까먹잖아요. 그걸 저는 어떻게 썼냐면, 그래서 전국 모의고사를 보는데 사실 모의고사 성적은 이런 말 되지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그래도 어떤 자랑은 아니지만 한 번 전국 1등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런 사람들이 부러워하는데도 아, 어차피 이런 문제 안 나올 거야. 어차피 이거보다도 나한테 이게 좋은 건 어떤 자신감을 좀 얻었다 이 정도지. 그래서 전국 모의고사를 이용하면 좋은 게, 그 전국 모의고사가 본시험이라 생각하고 내 과목을 한번 정리해보는 용도로. 그러면 처음에는 좀 기간이 좀 잘 못 맞춰요. 한 2주 했다가 결국에는 아, 이 부분 많이 나올 것 같다 해서 어디 집중해서 갔다가 어떤 부분에 집중하면 다른 한 부분은 무조건 좀 뚫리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 밸런스 맞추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올해 <clears throat> 유기화학을 못 봤는데 저 개인적으로 생각은 밸런스가 좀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그 전에 좀 자신 있었는데 좀 안 했다가 또 된통당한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걸 좀 밸런스를 항상 내가 다 잘 보는 게 가장 저는 부럽고, 더더구나 생물을 가장 잘 본 사람이 저는 부럽고 이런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튼 모의고사는 그런 용도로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네, 암기형은 그렇게 백지에 써보는 걸 저는 강추를 드립니다. 그리고 네, 해석형, 이론형 이렇게 연습하시고, 제가 또 다른 말은 이렇게 끝나고 또 질의응답 시간이 있을 거예요. 또 길게 말씀하시기 그러니까, 말하기 그러니까 형의 말도 듣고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